독서를 왜 해야 할까요? 왜 중요할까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안녕하세요. 이지연입니다. 저는 아들과 그 집 아들 독서법이라는 독서 팟캐스트를 운영하고 있고요. 현재 인문예술교육연구소 아트플러스에서 다양한 교육 컨텐츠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 집 아들 독서법 팟캐스트는 2017년도부터 시작했고요. 아들과 제가 같은 책을 읽고 수다를 떠는 그런 리얼 독서 토크쇼입니다. 팟캐스트를 오래 하다 보니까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의 독서 고민에 대해서 많이 문의를 하시는데요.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부모님들도 나름의 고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자녀의 독서 지도는 이렇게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기 전에 몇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독서를 왜 해야 할까요? 아이에게 독서가 왜 중요할까요? 아이에게 독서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많은 전문가들이 중요하다고 하니까, 혹은 학교 공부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아이에게 독서를 시키시는 부모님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부모님들이 막연한 이유로 독서를 시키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아이의 독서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막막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는 왜 아이에게 독서를 시켜야 하는지, 이 독서는 우리 아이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님들이 가지고 계시는 독서 고민도 해결할 수 있고 지속적인 자녀의 독서를 성공시킬 수 있으니까요. 최근에 제가 뉴스 기사를 몇 개 봤는데요. 대구의 한 초등학교에서 바칼로레아 프로그램을 도입해서 수업을 했다고 합니다. 물론 수업은 성공적이었고요. 바칼로레아는 쉽게 생각하시면 프랑스에서 하는 대입 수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저희처럼 문제를 풀어서 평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100% 논술형 시험인 거죠. 최근에는 많은 고등학교에서 이 바칼로레아 프로그램 도입을 고려 중이라고 합니다. 최근 서울대학교에서도 바칼로레아를 참조해서 논술, 서술형, 수능 도입을 고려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국형 바칼로레아 프로그램이 탄생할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생각해야 할까요? 이러한 교육의 변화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아마도 점점 자기만의 생각을 갖는 것이 중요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정보를 남보다 더 많이 기억하는 아이, 문제풀이에 익숙해서 남보다 답을 더 잘 맞추는 아이가 아니라 자기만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또 그 관점으로 생각하고 자신만의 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아이가 돼야 한다는 거죠. 바로 독서가 그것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자, 우리가 왜 독서를 해야 하는지 조금은 명확해지셨나요? 자, 그럼 이쯤에서 부모님들이 궁금하실 거예요. 과연 우리 아이는 우리 아이만의 생각이 있는 걸까? 찾아보고 싶으시잖아요. 자녀가 어리다면 자녀가 표현한 것들을 한번 유심히 보세요. 아이가 그린 그림도 좋고 아이가 쓴 글도 괜찮아요. 아니면 평소에 부모님이랑 나누는 대화에서 아이가 어떤 말을 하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서 들어보세요. 왜냐하면 그러한 표현은 생각에서 나오니까요. 그리고 그 생각은 경험을 아이가 어떠한 시선으로 바라보는지에 따라 만들어집니다. 즉, 어떤 경험을 하는지, 그리고 그 경험을 아이가 어떻게 바라보고 해석하는지에 따라 생각이 생기고 그 생각이 표현에 영향을 미친다는 의미죠. 확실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료 몇 가지를 준비해 왔는데요. 이 사진을 한번 볼까요? 자, 독서 감상화 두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초등 자녀를 키우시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다 독서 감상화 그리기 때문에 골치 아프셨던 적 있으실 거예요. 자, 첫 번째 그림 잘 보시면 그림만 보셔도 아, 이거 무슨 책이다 하고 아실 거예요. 자, 전래동화 팥죽 할머니와 호랑이에요. 근데 그림을 잘 보세요. 익숙하지 않나요? 이 친구는 책에 있는 삽화를 그대로 옮겨 그렸어요. 이 그림 안에서는 아이만의 해석, 아이만의 시선은 찾아볼 수가 없죠. 그런데 너무 신기하게도 인터넷에 책 이름과 독서 감상문이라고만 치면 이와 비슷한 그림이 한가득 나온다는 사실이에요. 저도 굉장히 깜짝 <laughs> 놀랐었는데요. 네, 두 번째, 그러면 그림을 한번 보실까요? 이 그림은 딱 봐도 뭔가 다른 느낌이에요. 자, 이 친구는 세상에서 제일 힘센 수탉이라는 책을 읽고 그린 독서 감상화예요. 잠깐 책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드리자면 어떤 마을에 가장 힘이 센 수탉이 있었는데 그 수탉은 나이가 들어 점점 힘이 약해지고 젊은 수탉들이 더 힘이 세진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제가 이 그림을 그린 아이에게 왜 이렇게 표현했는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친구는 젊은 수탉은 크게 그려서 힘이 세게 표현하고 싶었고, 나이 든 수탉은 조그맣게 그려서 약하게 보이고 싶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아이의 말답게 젊은 수탉의 뒤에 그림자를 보시면 근육맨처럼 힘을 아주 세게 그려놨죠. 그림에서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아이만의 시선을 느낄 수 있어요. 아이가 늙은 수탉의 시선으로 그 젊고 힘센 수탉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떤 느낌을 가졌는지 우리는 충분히 느낄 수가 있어요. 정말 그렇죠. 똑같이 책을 읽고 그린 그림인데 그림 안에서 아이만의 시선과 해석들이 느껴져요. 이번엔 글을 한번 볼까요? 자, 이 그림 아마 아시는 분 많으실 거예요. 고흐의 씨 뿌리는 사람이라는 작품입니다. 왜 갑자기 그림을 <laughs> 보여주냐고요? 네, 제가 이번에는 아이들한테 새로운 도전을 한번 시도해 봤는데요. 이 그림을 보여주고 저 그림 속에 인물이 되어서 일기를 한번 써보라고 했어요. 좀 쉽지 않을 것 같죠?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그림 속 주인공이 되어서 일기를 쓰려면 저 그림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직접 씨를 뿌려봐야 되겠죠? 물론 머릿속으로만 상상하는 거지만 우리는 쉽게 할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아이는 어떻게 썼는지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학생은 늦잠을 자다가 빨리 밭으로 나와서 씨를 뿌렸다. 해가 밝아서 잠깐 밭에 누웠는데 활짝 핀 꽃이 다 죽었다. 자, 조금 감이 안 오신다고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아이의 일기를 한번 읽어볼게요. 우울한 분위기에 하늘이 오면 나는 항상 씨를 뿌린다. 나는 왜 씨를 뿌릴까? 메마른 땅에 씨를 뿌리는 건 정말 힘든 일이다. 나는 땀을 흘리며 열심히 일하는데 왜 아직도 가난뱅이일까? 세상이 너무 불공평한 것 같다. 이제 좀 차이가 느껴지시죠? 두 번째 친구는 정말 그 그림 안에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일기를 쓴다는 건 자기의 경험을 쓰는 거예요. 책을 읽는 것도 똑같죠. 책을 읽고 내가 무언가를 표현하려면 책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경험을 해야 하죠. 물론 상상이겠죠? 하지만 책 안으로 들어가서 자기만의 경험을 만드는 아이와 그렇지 않은 아이의 차이는 아마 이 두 예시로 충분히 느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 친구는 하늘의 색, 땅의 질감, 그리고 직접 그 주인공이 되어서 씨를 뿌려보는 행동 하나하나까지 굉장히 디테일하게 공감을 하면서 일기를 써줬어요. 그러니 당연히 표현이 구체적일 수밖에 없겠죠. 이처럼 아이의 경험이 생각에 영향을 미치고 그 생각이 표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우리는 살펴봤어요. 자, 독서는 이렇게 아이에게 자신만의 관점을 찾게 해줘요. 책 안으로 들어가서 경험을 하고 그 경험을 자기 걸로 만들면 아이의 표현은 분명히 달라질 거예요. 그런데 왜 하필 독서를 해야 되죠? 직접 경험을 해도 상관없잖아요. 그렇죠. 직접 경험을 하면 더 좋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이의 하루하루를 잘 떠올려 보면 아이는 일어나서 학교에 가고 그리고 학원에 가거나 학교 숙제를 하거나 특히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더더욱 일상이 제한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부모님들도 옛날 생각해 보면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은 그렇게 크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읽으면 우리가 할 수 없는 경험들을 무궁무진하게 할 수가 있어요. 경험의 폭이 커지면 생각도 그만큼 커질 테니까요. 그리고 더욱 중요한 건 등장인물의 시선이 되어서 다양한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려면 시간이 필요해요. 빨리 많은 책을 읽는 것보다 한 권이라도 천천히 곱씹으면서 읽는 것이 중요하죠. 책을 읽고 자신의 경험으로 충분히 만들고 경험이 쌓이면 다른 독서를 할 때 더 몰입할 수 있고 내용을 더 잘 이해하게 돼요. 결국 선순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과정에서 아이는 세상을 바라보는 자신만의 눈이 생기게 돼요. 그리고 그 자신의 눈으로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진짜 독서예요. 자, 이제 우리가 아이에게 왜 독서를 시켜야 하는지, 그리고 그 독서가 우리 아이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좀 명확해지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